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곳은 올해 첫 오픈해서 시설도 매우 깔끔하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저기 딸기 조형물이 많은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바로 딸기로 유명한 논산시에 있는 딸기향 농촌 테마공원입니다. 물 놀이터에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아쿠아 슈즈가 필수인데요. 아쿠아 슈즈가 없으면 퇴장 조치한다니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곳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되며 선착순으로 운영됩니다. 한쪽에는 그늘막 텐트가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또한 탈의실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을 정말 강추드리는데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깨끗하고 온수도 콸콸 나옵니다. 또한 뒤쪽 테이블에서는 바베큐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곳 물놀이편 바로 뒤편에는 이렇게 농협 하나로마트가 일 층에 있습니다. 필수 착용인 아쿠아슈즈, 물놀이 용품 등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층에는 카페가 있는데요. 카페 창문에서 아래 수영장도 보이기 때문에 더우시다면 잠깐 올라오셔서 차를 마셔도 좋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장 그리고 온수 나오는 샤워시설까지 무료인데 또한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뒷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물놀이 선착순 입장을 못해서 잠시 기다리거나 아니면 물놀이가 끝난 후 아이랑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안에는 딸기와 관련한 간단한 영상과 그리고 게임을 할 수 있는 곳, 브이알 체험장까지 작지만 알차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자, 그런데 키즈카페는 이곳에 있지 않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저기 보이시는 문으로 한 번 더 나가시면 이렇게 새로운 건물이 보이십니다. 바로 이곳 안에 왼쪽에는 시설이 매우 깔끔한 나무로 꾸며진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책을 보실 수도 있을 만큼 곳곳에 간이 의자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 반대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무료 키즈카페가 있습니다. 한쪽에는 그물망으로 꾸며진 곳, 또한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작지만 알찬 짚라인과 또한 낚시놀이, 미끄럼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시간 제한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곳에서 땀을 흠뻑 내시고 물놀이까지 하신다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되는데요. 또한 물놀이 시설 체험장 옆에 보시면 딸기 자연학습 체험장이 있는데요. 지금은 딸기철이 아니어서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철에 맞춰 오신다면 딸기 체험도 하실 수 있는데요. 무더운 여름 무료로 아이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곳은 어떠실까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갔던 곳 중에 좋았던 무료노지, 캠핑장, 아이와 갈만한 곳 등을 계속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